래퍼 마이크로닷 부모가 징역 오 년과 삼 년 실형을 구형받았다. 검찰은 이들의 사기 혐의를 모두 인정했다. 청주지법 제천지원 형사단독 재판부는 지난 십일 일 마닷 부모에 대한 공판을 열었다. 이날 아버지 신모 씨에게 징역 오 년을, 어머니 김모 씨에게 징역 삼 년을 구형했다. 검찰은 신씨 부부가 지난 천구백구십에서 구십팔 년 충북 제천에서 피해자 열네 명에게 사억 원을 빌린 뒤 갚지 않고 해외로 달아난 혐의가 인정된다고 구형 사유를 밝혔다. 마다디 부모는 이십 년 전 제천 지역 주민들에게 사기, 배임 등 혐의로 고소당했다. 젖소 농장을 하면서 친인척과 지인에게서 돈을 빌린 뒤 갚지 않고 뉴질랜드로 도망간 혐의다. 피해자들은 이들을 제천 낙농업가를 파산으로 이끈 주범으로도 지목했다. 당시 연대 보증을 섰던 지역민들이 연쇄도산했다는 것. 그러나 수사는 이십 년 동안 중단됐다. 당시 경찰은 신고에 착수했지만 피의자들의 소재지가 불분명하다는 이유로 기소 중지 처리했다. 지난해 십이월 신씨 부부에 대한 수사가 다시 진행됐다. 인터폴 국제형사경찰기구의 적색 수배가 내려졌고 이들은 지난 사월 인천공항에서 체포됐다. 경찰은 당초 신씨 부부 사기액을 삼억 이천만 원으로 추산했다. 그러나 검찰의 보강 수사 과정에서 피해액이 늘었다. 검찰이 적용한 액수는 신씨가 삼억 오천만 원, 김씨는 오천만 원이다. 재판부는 다음 달 일 일 마닷 부모의 선고 공판을 열 예정이다. 래퍼 마이크로닷, 산체스 형제의 부모가 사기 의혹에 휩싸이면서 잘 나가던 방송가에도 비상이 걸렸다. 설상가상 마이크로닷의 연인인 배우 홍수현까지 곤욕을 치르고 있는 모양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를 타고 마이크로닷의 부모님이 과거 뉴질랜드 이민을 떠나기 전 거주했던 제천에서 이웃들의 돈 이십억 원을 편취했다고 주장하는 글들이 쏟아졌다. 글이 게재된 직후 사람들은 주장의 진위 여부를 의심했으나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에도 유사한 내용의 글이 여러 차례 게재된 사실이 드러나 충격을 안겼던 바. 글이 확산되자 마이크로닷의 소속사 측은 사실 무근이며 법적 대응을 검토하겠다고 단호한 입장을 밝혔다. 그러나 여러 매체를 통해 당시 사기를 당했던 피해자들의 모습을 드러내며 상황은 백팔십 도 반전된 분위기다. 마이크로닷 부모로 인해 피해를 입은 당사자들이 구체적인 정황과 증거물을 제시하고 있는 가운데 마이크로닷은 강경 대응을 예고했던 초반과 달리 침묵을 유지하고 있어 더욱 파장이 거세졌다. 골치 아픈 건 방송가도 마찬가지다. 서글서글한 인상과 긍정 파워로 최근 예능계 루키로 떠오른 마이크로닷은 종합편성 채널 제이티비씨 날보러와요 채널에이 도시어부 등 각종 예능에서 활약하고 있기 때문이다. 다만 결론이 나지 않은 사안인 만큼 신중히 결단을 내리겠다는 입장이다. 날 보러 와요. 도시어부 측은 상황을 파악 중이라며 녹화분은 정상적으로 방송될 예정이라고 전했다. 더불어 오는 이십일일 첫 방송이 되는 케이블 채널 티비엔 국경 없는 포차 측은 마이크로닷은 스페셜 크루로 참여했다며 초반 방송 분량이 없고 중후반 출연 예정으로 일단은 추후 지켜볼 예정이라고 설명했다. 마이크로닷, 산체스의 부모가 사건의 중심인물이지만 아들인 마이크로닷 또한 부정적인 시선을 피해갈 수 없는 상황에서 그와 공개 열애 중인 홍수현에게까지 불똥이 튀었다. 사건이 알려진 직후 수많은 네티즌들은 홍수현의 에스엔에스에 찾아가 마이크로닷에 대한 비난을 쏟아내는가 하면 홍수현에게 직접적인 악성 댓글까지 게재하고 있어 논란이 더해지고 있다. 마이크로닷을 둘러싼 사람들이 직간접적인 피해를 떠안고 있는 지금 마이크로닷이 직접 입을 열어야 할 때다. 홍수현의 에스엔에스에서 네티즌들은 주연, 조연 가리지 않고 쌓아온 홍수현의 연기 커리어와 이미지가 한순간에 날아갈 판국이다. 마이크로닷이 너의 인생을 책임질 것 같나? 지금이라도 그 불구덩이에서 나오길. 왜 저런 사람을 만나나? 얼른 정리해라. 언니가 너무 아깝다. 사기꾼 집안이랑 왜 만나나 등의 글을 올리며 홍수현을 걱정했다. 반면 오지랖들 많다. 왜 여기까지 와서 피해를 주나? 마닷 가족한테 책임을 물어야지. 왜 애인한테 뭐라 하나? 왜 남의 연애사 멋대로 들먹이나? 화이팅이다. 힘들 때일수록 더 힘이 되어주길. 마닷이 사기친 것도 아닌데 헤어지라 마라 하나 등의 글을 올리며 반박하는 글들도 많다. 홍수현의 에스엔에스가 네티즌이 설전을 벌이는 장으로 바뀌었다. 홍수현과 마이크로닷은 채널에이 도시어부로 만나 친분을 쌓아오다 열두 살 연상연하 나이차를 극복하고 연인으로 발전했다. 지난 칠월 초 열애설이 불거지자 양측은 이를 인정하고 연예계 공개 커플로 거듭났다. 한편 오늘 아들로서 책임지겠다 마이크로닷 부모 사기 논란 공식 사과했다. 래퍼 마이크로닷이 부모 사기 논란에 공식 사과했다. 이십일일 부모님 일로 상처 입으신 분들께 죄송하다고 고개를 숙였다. 앞서 마이크로닷은 부모의 사기설에 대해 사실무근이다. 명예훼손으로 법적 대응을 준비하겠다고 반박했다. 이에 피해자들은 진정서 등 증거를 공개하며 맞섰다. 오에스. 이와 관련 마이크로닷은 두 번 상처를 드려 죄송하다면서도 가족이 뉴질랜드로 이민 갈 당시 저는 다섯 살이었다. 현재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정확히 몰랐다고 전했다. 마지막으로 마이크로닷은 아들로서 제가 책임져야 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한다.
늦었지만 피해 입으신 분들을 한 분 한 분 직접 만나 뵙고 말씀 듣겠다고 알렸다. 마다디 부모는 이십 년 전 십여 명의 제천 지역 주민들에게 사기, 배임 등 혐의로 고소당했다. 주민들은 당시 기준으로 약 이십억 원의 피해를 봤다고 주장하고 있다. 제천 낙농업가를 파산으로 이끈 주범으로도 지목됐다. 연대 보증을 섰던 지역민들이 연쇄도산했다는 것이다. 신씨 측은 사료값 일억 팔천만 원을 갚지 않은 혐의로도 피소됐다. 그러나 수사는 이십 년 동안 중단됐다. 당시 경찰은 신씨 부부의 사기 혐의가 인정됐다. 그러나 피의자들 소재지가 불분명하다며 기소 중지 처리했다. 단, 현행법상 피의자가 도피 목적으로 출국했다면 공소시효는 정지된다. 검찰이 신씨 부부가 수배자 신분임을 밝혔으며 경찰은 사건 재수사를 검토 중이다. 다음은 마이크로닷 입장문 전문이다. 안녕하세요, 마이크로닷입니다. 가장 먼저 저희 부모님과 관련된 일로 상처를 입으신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최초 뉴스 기사 내용에 대해 사실무근이며 법적 대응을 준비하겠다는 입장 발표로 두 번 상처를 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늦었지만 부모님께 피해를 입으셨다고 말씀하신 분들을 한 분 한 분 직접 만나 뵙고 말씀을 듣겠습니다. 가족이 뉴질랜드로 이민 갈 당시 저는 다섯 살이었습니다. 어제 뉴스 기사들이 나오고 부모님과 이 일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까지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 정확하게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실무근이며 법적 대응을 고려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어제 저의 입장 발표 후 올라온 다른 뉴스 기사들을 보고 많은 생각을 하였고 매우 고통스러웠습니다. 아들로서 제가 책임져야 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먼저 한 분 한 분 만나 뵙고 말씀을 듣겠습니다. 이번 일로 인해 상처 입으신 분들과 가족분들에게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전하며 문제가 원만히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십일 일 연예가 관계자는 한경닷컴의 마이크로닷 사건 이후 두 사람의 관계가 소원해졌고 결국 헤어지게 됐다며 올 연말에도 각자 시간을 갖는다고 전했다. 홍수현과 마이크로닷은 지난해 시월 채널A 나만 믿고 따라와 도시어부에 출연하면서 인연을 맺었다. 고정 패널이었던 마이크로닷이 첫 여성 패널로 출연한 홍수현에게 적극적인 태도를 보였고 실제 연인 관계로 발전한 것이다. 특히 마이크로닷과 홍수현은 열두 살을 뛰어넘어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는 점에서 관심을 모았다. 이후 마이크로닷과 홍수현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표현하면서 럽스타그램을 꾸미기도 했다.
하지만 올해 시월 마이크로닷의 부모가 이십 년 전 지인들에게 이십억 원을 빚진 후 뉴질랜드로 도주했다는 사실이 불거졌고 마이크로닷은 모든 예능 프로그램에서 하차했다. 이에 연인 관계였던 홍수현의 에스엔에스에도 마이크로닷과 관련된 악플이 도배가 됐고 지난 이일 티비엔 새 예능 프로그램 서울메이트 이 제작 발표회에서도 관련 질문을 받아야 했다. 당시 홍수현은 말씀드릴 입장이 없다며 프로그램을 위한 자리인 만큼 프로그램과 관련한 이야기가 나왔으면 좋겠다면서 양해를 부탁했다. 현재 경찰은 마이크로닷 부모의 신변 확보를 위해 인터폴에 적색 수배를 요청한 상태다. 마이크로닷과 형 산체스도 모든 활동을 중단했다. 이런 상황에서 홍수현과 마이크로닷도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됐다는 게 지인들의 의견이다. 홍수현의 소속사 관계자는 개인적인 사생활이라며 두 사람의 만남과 관련해 따로 들은 내용은 없다고 밝혔다. 한편 홍수현은 천구백구십구 년 에스비에스 고스트로 데뷔했다. 이후 케이비에스 이티비 공주의 남자, 에스비에스 샐러리맨 초한지, 장옥정, 사랑에 살다 등에 출연하며 인기를 모았다. 연기뿐 아니라 서울메이트 이, 채널A 플러스 쇼프리티 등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며 깔끔한 입담을 선보였다. 마이크로닷은 충북 제천에서 태어나 뉴질랜드로 이민한 교포 출신 래퍼다. 이천육 년 래퍼 도끼와 함께 그룹 올블랙 멤버로 데뷔했고 엠넷 쇼미더머니 시즌사에 출전하면서 이름을 알렸다. 이후 도시어부를 통해 대중적인 인기를 모았다. 래퍼 마이크로닷, 산체스 형제의 부모가 사기 의혹에 휩싸이면서 잘 나가던 방송가에도 비상이 걸렸다. 설상가상 마이크로닷의 연인인 배우 홍수현까지 곤욕을 치르고 있는 모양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를 타고 마이크로닷의 부모님이 과거 뉴질랜드 이민을 떠나기 전 거주했던 제천에서 이웃들의 돈 이십억 원을 편취했다고 주장하는 글들이 쏟아졌다. 글이 게재된 직후 사람들은 주장의 진위 여부를 의심했으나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에도 유사한 내용의 글이 여러 차례 게재된 사실이 드러나 충격을 안겼던 바. 글이 확산되자 마이크로닷의 소속사 측은 사실 무근이며 법적 대응을 검토하겠다고 단호한 입장을 밝혔다.